티비씨 미국, 영국, 독일 히트 판매 중. 각종 전시회 수상 및 must-have 아이템 선정. 화제 보풀 제거기 Gleener. 빠르고 깔끔하고 안전한 보풀 제거. 이제 Gleener가 있습니다. 자꾸만 나오는 보풀들 정말 짜증나시죠? 하지만 이 보풀들을 방치하다가는 여러분이 아끼는 옷들을 상하게 할 수도 있죠. 산지 얼마 안 된 옷인데 저런! 명품 옷까지 예외가 없군요. 못쓰게 된 옷들을 버려야 할까요? 아니죠. 이제 여러분의 소중한 옷들을 오래오래 말끔히 관리하는 획기적인 보풀 제거기 Gleener를 소개합니다. 보풀이 일어난 곳을 이렇게 쓱쓱 문질러만 주세요. 새 옷처럼 말끔하게 변했군요. 전문 의상실과 드라이클리닝을 위해 최초 개발됐고 이제 가정용으로 완성되어 저렴한 가격으로 만나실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빠르고 쉽습니다. 한두 번만 지나가면 말끔해지니까요. 비밀은 셀프 엣지 시스템에 있습니다. 세 종류의 특수 엣지가 보풀을 빠르고 쉽고 부드럽게 제거해 옷감들이 손상 없이 완벽하게 살아납니다. 엣지 일은 두꺼운 니트와 코트, 스웨터 등에서 발생되는 보풀 제거에 적합하며 엣지 이는 캐시미어나 양모, 합성섬유 보풀 제거에, 엣지 삼은 여름 니트나 실크 등에서 발생하는 미세한 보풀 제거에 효과적입니다. 잘라낸 보풀들은 반대쪽 린트 브러쉬를 사용하면 싹 없어지고 겨울철 옷에 달라붙은 각종 털이나 애완동물 잔털 제거까지 순식간에 어떤 종류의 옷감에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스웨터, 코트, 바지, 티셔츠, 양복 등 어떤 옷에도요. 일일이 손으로 보풀을 떼내는 일은 지루하고 짜증나고 심지어 상황을 더 악화시키기도 하죠. 배터리 사용 방식은 옷이 손상되기가 쉽죠. 저런! 보풀 제거 한번 잘못했다. 수십, 아니 수백만 원어치 옷을 버려 다시 구입하셔야 될지도 모르는 일입니다. 이제 Gleener가 다 해결해드립니다. Gleener를 사용하면 이 모든 비용이 절약됩니다. 뿐만 아닙니다. 소파, 베개, 이불 등에도 사용할 수 있죠. Gleener 본체 핸들, 탈부착 엣지 세 개, 휴대용 파우치까지 이 모든 구성을 대한민국 최초 런칭 기념 파격 초특가 이만 구천팔백 원, 이만 구천팔백 원에 드립니다. 이 특별한 기회를 절대 놓치지 말고 지금 바로 주문하세요. 티비씨 미국, 영국, 독일 히트 판매 중. 각종 전시회 수상 및 must-have 아이템 선정. 화제 보풀 제거기 Gleener. 빠르고 깔끔하고 안전한 보풀 제거. 이제 Gleener가 있습니다.
자꾸만 나오는 보풀들 정말 짜증나시죠? 하지만 이 보풀들을 방치하다가는 여러분이 아끼는 옷들을 상하게 할 수도 있죠. 산지 얼마 안 된 옷인데 저런! 명품 옷까지 예외가 없군요. 못쓰게 된 옷들을 버려야 할까요? 아니죠. 이제 여러분의 소중한 옷들을 오래오래 말끔히 관리하는 획기적인 보풀 제거기 Gleener를 소개합니다. 보풀이 일어난 곳을 이렇게 쓱쓱 문질러만 주세요. 새 옷처럼 말끔하게 변했군요. 전문 의상실과 드라이클리닝을 위해 최초 개발됐고 이제 가정용으로 완성되어 저렴한 가격으로 만나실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빠르고 쉽습니다. 한두 번만 지나가면 말끔해지니까요. 비밀은 셀프 엣지 시스템에 있습니다. 세 종류의 특수 엣지가 보풀을 빠르고 쉽고 부드럽게 제거해 옷감들이 손상 없이 완벽하게 살아납니다. 엣지 일은 두꺼운 니트와 코트, 스웨터 등에서 발생되는 보풀 제거에 적합하며 엣지 이는 캐시미어나 양모, 합성섬유 보풀 제거에, 엣지 삼은 여름 니트나 실크 등에서 발생하는 미세한 보풀 제거에 효과적입니다. 잘라낸 보풀들은 반대쪽 린트 브러쉬를 사용하면 싹 없어지고 겨울철 옷에 달라붙은 각종 털이나 애완동물 잔털 제거까지 순식간에 어떤 종류의 옷감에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스웨터, 코트, 바지, 티셔츠, 양복 등 어떤 옷에도요. 일일이 손으로 보풀을 떼내는 일은 지루하고 짜증나고 심지어 상황을 더 악화시키기도 하죠. 배터리 사용 방식은 옷이 손상되기가 쉽죠. 저런! 보풀 제거 한번 잘못했다 수십, 아니 수백만 원어치 옷을 버려 다시 구입하셔야 될지도 모르는 일입니다. 이제 Gleener가 다 해결해드립니다. Gleener를 사용하면 이 모든 비용이 절약됩니다. 뿐만 아닙니다. 소파, 베개, 이불 등에도 사용할 수 있죠. Gleener 본체 핸들, 탈부착 엣지 세 개, 휴대용 파우치까지 이 모든 구성을 대한민국 최초 런칭 기념 파격 초특가 이만 구천팔백 원, 이만 구천팔백 원에 드립니다. 이 특별한 기회를 절대 놓치지 말고 지금 바로 주문하세요. 티비씨 미국, 영국, 독일 히트 판매 중. 각종 전시회 수상 및 must-have 아이템 선정, 화제 보풀 제거기 Gleener. 빠르고 깔끔하고 안전한 보풀 제거, 이제 Gleener가 있습니다. 자꾸만 나오는 보풀들 정말 짜증나시죠? 하지만 이 보풀들을 방치하다가는 여러분이 아끼는 옷들을 상하게 할 수도 있죠. 산지 얼마 안 된 옷인데 저런! 명품 옷까지 예외가 없군요. 못쓰게 된 옷들을 버려야 할까요? 아니죠. 이제 여러분의 소중한 옷들을 오래오래 말끔히 관리하는 획기적인 보풀 제거기 Gleener를 소개합니다.
보풀이 일어난 곳을 이렇게 쓱쓱 문질러만 주세요. 새 옷처럼 말끔하게 변했군요. 전문 의상실과 드라이클리닝을 위해 최초 개발됐고 이제 가정용으로 완성되어 저렴한 가격으로 만나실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빠르고 쉽습니다. 한두 번만 지나가면 말끔해지니까요. 비밀은 셀프 엣지 시스템에 있습니다. 세 종류의 특수 엣지가 보풀을 빠르고 쉽고 부드럽게 제거해 옷감들이 손상 없이 완벽하게 살아납니다. 엣지 일은 두꺼운 니트와 코트, 스웨터 등에서 발생되는 보풀 제거에 적합하며 엣지 이는 캐시미어나 양모, 합성섬유 보풀 제거에, 엣지 삼은 여름 니트나 실크 등에서 발생하는 미세한 보풀 제거에 효과적입니다. 잘라낸 보풀들은 반대쪽 린트 브러쉬를 사용하면 싹 없어지고 겨울철 옷에 달라붙은 각종 털이나 애완동물 잔털 제거까지 순식간에 어떤 종류의 옷감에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스웨터, 코트, 바지, 티셔츠, 양복 등 어떤 옷에도요. 일일이 손으로 보풀을 떼내는 일은 지루하고 짜증나고 심지어 상황을 더 악화시키기도 하죠. 배터리 사용 방식은 옷이 손상되기가 쉽죠. 처럼 보풀 제거 한번 잘못했다 수십 아니 수백만 원어치 옷을 버려 다시 구입하셔야 될지도 모르는 일입니다. 이제 Gleener가 다 해결해드립니다. Gleener를 사용하면 이 모든 비용이 절약됩니다. 뿐만 아닙니다. 소파, 베개, 이불 등에도 사용할 수 있죠. Gleener 본체 핸들, 탈부착 엣지 세 개, 휴대용 파우치까지 이 모든 구성을 대한민국 최초 런칭 기념 파격 초특가 이만 구천팔백 원, 이만 구천팔백 원에 드립니다. 이 특별한 기회를 절대 놓치지 말고 지금 바로 주문하세요.